이 영상은 에이아이 성우의 음성을 활용하였으며 주요 브리핑 내용을 사전에 요약해 안내드립니다. 팔월 이십오일에 열릴 트럼프 대통령과의 첫 한미 정상회담 개최 계획과 주요 의제에 대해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브리핑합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으로 팔월 이십오일 한미 정상회담 개최를 위해 팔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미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번 회담은 한미 정상 간 첫 대면으로 두 정상은 변화하는 국제 안보 및 경제 환경에 대응하여 한미 동맹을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굳건한 한미 연합 방위태세를 더욱 강화해 나가는 가운데 한반도의 평화 구축과 비핵화를 위한 공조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하게 될 것입니다. 두 정상은 이번에 타결된 관세 협상을 바탕으로 반도체, 배터리, 조선업 등 제조업 분야를 포함한 경제 협력과 첨단 기술 핵심 광물 등 경제 안보 파트너십을 양국 간에 더욱 강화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도 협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백악관에서 열릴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 및 업무 오찬 외 여타 일정에 대해서는 확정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출발 전에 방문의 구체적인 일정 및 의제 등에 대해 종합적으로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방미에는 김혜경 여사도 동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뉴시스 김경록입니다. 일단 이번 방문 형태가 국빈 방문인지 공식 방문인지 실무 방문인지 여쭙고요. 그리고 어제 또럼 서기장과 대통령께서 정상회담 이후에 성과를 공동으로 발표하셨는데 워싱턴에서도 정상회담 이후에 공동 발표가 있을지 여쭙, 여쭙습니다.
네, 그 이번에는 공식 그 실무 방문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어, 양 정상 간 상호 관심 의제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심도 있는 협의를 갖는데 초점을 둔 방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제, 이제 공식 방문과 달리 이제 공식 환영식이 이제 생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말씀은 어, 그 공식적인 어떤 의제 협약식 같은 것들이 있느냐는 말씀이잖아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여러 협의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 뭐 관세 협의 결과를 포함해서 정상회담 결과 발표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미측과 현재 협의 중이라서 아직은 정해진 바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그 미국에 앞서서 그 일본을 방문하는 일정도 검토 중이실지 궁금하고요. 이게 혹시 당일치기로 이뤄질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 방미 일정에 대기업 총수들도 함께 갈지도 궁금합니다.
네, 일본과 관련된 일정은 아직, 어, 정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정상 통화라던가 그리고 지 세븐 가운데서 이시바 총리와 셔틀 외교라던가 나머지 공감대를 가지고 여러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는데 아직은 구체적인 그 일정이 정해지지 않고 그리고 결정된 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뭐 기업 혹은 뭐 이제 산업 관련된 얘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 정확하게, 어, 좀 결정됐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겠고요. 뭐 그러나 뭐 경제 협력 과정에서 네, 뭐 그 가능할 수 있겠으나 저희가 아직 정확하게 공식적으로 네, 그 협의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그 조금 전에 오찬 일정이 있다고 말씀 주신 게 맞나요? 트럼프 대통령과.
네, 제가 아까 발표했을 때 정상회담 및 업무 오찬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
아, 예. 그 업무 오찬은 저희가 알고 있는 오찬이랑은 조금 다른 건가요?
네, 뭐 같은 개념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아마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회담과 성격을 같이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닐까 싶은데, 네, 업무 오찬이라는 좀 외교적인 의미로 저도 받아들였습니다. 네.
그럼 골프 회동이 관심인데 그건 아직 미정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없는 건가요?
다른 여타 일정에 대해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상회담과 업무 오찬은 결정되어 있고요. 여타 일정들은 조금 더 결정이 되고 그리고 아마 출발 전에, 어, 다른 일정들이 결정이 되면, 어, 제가 알기로는 좀 안보실장께서 다른 좀 더 브리핑이 예정이 돼서 출발 전에 좀 자세한 일정은 하시지 않을까. 요거는 예측입니다. 확정은 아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뭐 투자 사절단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계획은 아직 없지만 계획이 확정이 되면 그 역시도, 어, 긴밀한 소통 이후에 좀 발표하게 되면 하게 될 거다. 지금은 아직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 먼저 저쪽, 네.
네, 요미우리 황홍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고 보통 한 일 주 전쯤에 이렇게 발표를 하시는데 발표가 좀 빠르신 것 같습니다. 예정보다. 그래서 발표 시점이 오늘로 잡으신 그러한 배경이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이 또 빠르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어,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한 이 주 이내에 <laughs> 만나자라고 말씀을 한번 하셨잖아요. 그래서 또 어떤 분은 또 늦었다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언론인 분들이 언제 일정을 밝히실 거냐는 질문이 사실 쇄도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그 질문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빠르고 늦음은 좀 상대적인 시간 속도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여기 허지원 기자 손 들었습니다. 네. 여기, 여기 허지원 기자 손 들었습니다. 네.
아, 대변인님, 저 씨비에스 허지원입니다. 그, 이거 브리핑이랑 별개 질문이긴 한데, 혹시 대통령실 직원 명단 관련해서 이제 국정 투명성이랑 알 권리 보장 차원에서 정보공개 청구에는 답변을 했는데, 이거를 좀 지난 정부랑 다르게 상시적으로 공개할 계획도 혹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 상시적이라는 말이 어떤 조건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뭐 정보공개 청구가 있을 때 고려해서 만약에 뭐 안보에 있어서나 혹은 정보 보안에 있어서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만, 네, 그 이유가 상당하다면이라는 조건이 붙지 않을까 싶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각, 각 실에 따라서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건 제가 대변인으로서 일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먼저 여기 앞에 한재준 기자. 네.
아, 예, 대변인님, 뉴스원 한재준 기자인데요. 그 대통령께서 이번에 방미 일정 가시는데 혹시 뭐 재계나 뭐 경제단체도 함께 동행하는지 그 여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그 홍지은 기자가 했던 질문과 거의 같은 질문으로 보이는데요. 네, <laughs> 네, 같은 질문인데 다시 다, 대답을 드리면, 뭐 충분히 경제사절단과 같이 갈 의사도 있고, 네, 그러나 아직은 구체적인 논의가 오가고 있는 단계는 아니라고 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구체적인 논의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준비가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아직은 어, 구체적인 논의가 오가거나 혹은 실무적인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 단계는 아니라서 발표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닙니다. 네. 네.
예, 대변인님, 매일경제 성수훈입니다. 혹시 이번에 그 대통령님 방미하시면서 뭐 마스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우리나라 기업이 이제 미국 조선소에 뭐 진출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제 뭐 대통령님이 그런 산업 현장도 뭐 시찰하시거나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님과 아니면 미국 정부 쪽과 좀 함께 가시는 그런 그림도 나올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약간 그 부분은 상세 일정에 가까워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정도의 예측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제이티비씨 이승환입니다.
네.
그 영부인께서도 방미길에 동행하신다고 하셨는데요. 혹시 영부인은 어떤 일정을 소화하시는지 여쭤봅니다.
네, 아직 영부인 일정은, 어, 구체적으로 마련되거나 혹은 공지대에서, 어, 공지될 정도로 제반 여건이 마련된 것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또 영부인 일정은 상대 영부인 일정과 함께 좀 맞추어서 진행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저희만의 일정으로 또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것도 양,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네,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우태경입니다. 그 한미 정상회담과 함께 한일 정상회담도 원래 연쇄적으로 이뤄질 거라는 보도가 많았는데 이제 앞서서 이제 홍진 기자께서 뭐 앞서서 하냐 한일 정상회담이 이렇게 좀 질문은 하셨는데 일단은 뭐 전후가 어떻게 됐든 연쇄적으로 할 거라는 방안이 좀 여전히 유력하게 좀 검토되는 건 맞는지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한일 정상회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국의 교감 속에서 셔틀 외교도 재개를 하자라는 그런 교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교감 가운데서 이제 정상의 만남이 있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그 가운데 여러 가지 가능성을 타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연속이다, 아니다 이렇게까지 구체적인 말을 하기는 좀 어렵고요. 이 모든 것들이 양쪽의 교감 중에 지금 가능성을 타진 중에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저 뒤쪽에, 뒤, 뒤쪽에 계십니다. 네, 카메라 뒤쪽. 네.
아, 민중의 소리 최지연 기자입니다. 그 대통령실 그 직원 명단 공개됐는데 거기에 송기호 경제안보 비서관님 이름이 이제 없는데 그 이유가 뭔지 좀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국무회의 생중계 뭐 그런 거 관련해서는 대통령께서 그때그때 이제 결정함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그 대통령실 직원 명단을 공개할 때 가장 기본적인 일 차 원칙은 어, 안보 혹은 보안과 관계된 어, 직원 명단은 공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방금 기자님이 질문하신 그 직책에 이미 답이 있습니다. 직책이 경제 안보 아닙니까? 네, 그래서 공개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그 공개 여부는 저희가 아직 사실상 원칙을 정한다기보다 어, 그때그때 그 사실 지난번에 녹화 혹은 생중계를 좀 고민하고 있었을 때 대통령께서 전격적으로 생중계를 어, 결심하셔서 생중계를 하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도 이제 모두 발언은 생중계를 하게 될 텐데 오늘 국무회의 같은 경우는 어, 아마도 이제 토의 과정의 일부 혹은 앞부분을 생중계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 좀 결정된 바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상 이제 국가적으로 되게 중요한 보안 문제도 안보 문제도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매번 저희가 토의 안건으로 다루는 주제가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일괄적으로 좀 생중계 여부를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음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연합뉴스티비 장윤희라고 합니다.
네.
그 대통령께서 정상외교 일정이 점점 많아지는데 미국 대사를 포함해서 주요국 대사가 아직 공석입니다. 관련해서 좀 주요국 대사 인선을 좀 서두르실 계획이나 아니면 임박했는지 좀 문의드립니다.
네. 그 인선에 관해서는 어, 지금 그래도 꽤 고민 중에 있고 그래도 나름 구체적으로 어, 좀 고민 중에 있다 정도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와 연관해서 이제 뭐 특사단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대미 특사 같은 경우도 이제 사실은 특사단 이야기 먼저 나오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뭐 특사단에 이제 뭐 정상회담이 먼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추후 별도로 발표하는 과정으로 좀 미뤄지게 될 듯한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이 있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직 정확하게 뭐 발표 시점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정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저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 주 내에 정상회담 한다고 예전에 밝혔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늦은 시점으로 정해진 배경이 궁금합니다. 그 논의할 게 혹시 더 많았던 건지 아니면 뭐 일정이 맞지 않았던 건지 등이 궁금합니다.
네. 뭐 그 부분은 사실상 그 그냥 실무적인 차원에서 양쪽의 일정을 조율하다 보니까 뭐 이 주 이내라고 말씀하셨던 뭐 트럼프 대통령의 말도 뭐 정확하게 이 주 이내라는 시한이라 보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실무적인 조율 과정에서 어 정해진 날짜다라고 이제 보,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양국 간의 이제 외교 당국 간의 실무 협상 그리고 뭐 여타 일정들이 또 정상의 여-, 일정이라는 게 뭐 저희 뭐 이재명 대통령 일정만 하더라도 거의 빠듯하게 짜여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실무적 조정 과정에서 나왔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뭐 지금 아까 대사도 여쭤보셨지만 지금 대리 대사도 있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일정 조율의 문제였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기 뒤쪽 질문 받겠습니다.
예, 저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이게 그 시차가 있어가지고 미국 시간으로는 날짜가 어떻게 되는 건지 그것 좀 여쭤보려고 그럽니다.
네, 이십사, 이십육 전부 다 현지 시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십사는 한국 현지 시간, 이십육은 미국 현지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상회담 날짜도 정상회담 날짜는 그러면은 둘 다 이십오 일인가요? 한국이랑 미국 기준으로?
그러니까 출발이 한국 이십사, 이십육은 출발 미국 이십육, 이십오는 네, 그, 네. <laughs> 네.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티비조선 최지원 기자입니다. 다름 아니라 이 그 백악관 그 아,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 날짜가 정해진 시점이 정확히 미국과 정해진 시점이 언제였는지, 그래서 며칠 만에 우리 정부가 발표를 하게 된 건지 좀 궁금하고요. 앞서서는 그 백악관과 사, 뭐 미국과 상호 조율해서 공동 발표를 해야 하는 그 관례가 있기 때문에 발표 시점을 미룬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바도 있었는데 그 조율이 이루어진 건지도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뭐 언제 정해졌는지는 정확하게 저는 잘 모르겠고요. 두 번째는 발표 시점에 대해서는 조율이 됐기 때문에 언제 언제든 발표해도 좋다라고 서로의 양해가 이루어져서 지금 발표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네. 다른 질문도 있으실까요? 네. 네, 저기 제일 뒤에. 네.
안녕하세요. 조선일보 염재준 기자입니다. 어, 정상회담 관련된 질문이 아니라서요. 다른 건데요. 음, 대통령실에서 주식 양도세 관련해서 오십억 유지하는 그 여당 입장과 같다는 관계자발로 기사가 나왔는데요. 사실 확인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자꾸 우는 이유가 어, 주로 이제 고참 기자분들은 카메라에 안 잡히는 제일 뒤쪽에 앉아 계셔서 자꾸 웃었습니다. 네, 카메라 사각지대에 거의 일진 기자 이상 분들이 앉아 계셔가지고, 네. 그 기사는 지금 대통령실의 입장과는 좀 다릅니다. 제가 좀 일부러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당과 정이 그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부분이 있죠. 그래서 당에서는 좀 더 다양한 의견들을 모아보겠다라고 얘기했고, 정은 입장을, 그러니까 기재부는 입장을 바꾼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과 정이 좀 더 조율을 해보겠다라고 했고, 대통령실은 지켜보겠다라고 했던 게 대통령실 입장이었습니다. 여기서 바뀐 게 없습니다. 대통령실은 시장의 상황과 당정의 조율을 지켜보겠다. 그리고 정은 한편으로는 오늘 기재부 입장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은 바뀐 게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은 조금 더 조율해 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어서 어, 기존 입장과 달라진 게 없다. 시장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당정의 조율을 보겠다라는 게 대통령실 입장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어, 동아일보 신면에 실려있는 기사는 대통령실 입장과 다릅니다. 네. 네, 여기 질문 네.
네, 대변인님, 코리아타임즈 박지원 기자입니다. 아까 날짜 관련해서 한 번만 더 컨펌하기 위해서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십오 일이 월요일이니까 미국 시간으로 월요일 오전이나 오후에 정상회담이 열리는 것이고 대통령이 미국에 도착하는 시간이 이십사 일 미국 시간으로 일요일에 도착하는 거 맞습니까? 그리고 떠나는 건 미국 시간으로 이십육 일 맞는 거죠?
우리 시간으로 이십사 일 떠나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십육 일 미국 시간으로 떠나 또 다시 떠나서 한국으로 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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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서 마칠까요? 네, 질문 없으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네, 국무회의 결과에 대한 브리핑 있습니다. 네.